그 이천 년대는 뭐냐면 자산시장 과열과 금융위기를 했는데 부동산 금융하고 경제의 플랫폼화가 진행되지죠. 근데 금융이 터지면서 제로금리하고 양적 완화. 연준이 또 내가 나서줄게 해가지고 금리를 바닥까지 내리고 돈을 양적 완화로 수조 달러를 찍어내고 이런 식으로 뒷수습한 거 아닙니까? 이런 식으로 뒷수습한 거 아니에요. 그 결과로 그러니까는 소위 말해서 플랫폼 기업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자산시장이 주식이 엄청 증가한 거잖아요. 폭등한 거잖아요. 애플이 그러니까 이천구 년도에 미국 상위 십 대 랭킹 십 위 안에 들어가게 되고, 예? 이천십육 년도부터 십팔 년도부터 저기 일 위가 돼, 일 위로 등극하게 되고, 아마존의 주가가 폭등을 하고, 이천구 년, 십 년부터요. 그렇죠? 예? 이게 자산시장 과열의 결과잖아요. 돈이, 이게 유동성이 이렇게 많이 공급 안 됐으면은 그 정도까지 이렇게 그 가격이 증, 증가하지 않죠. 물론 부동산 가격도 많이 회복이 되고요. 증가하고요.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플랫폼 경제가 이천십이 년 이후에 혁신의 정체를 보인다 이거예요. 거기다 많은 부작용을 이야기하고 있죠. 승자, 승자 독식의 사업 모델이잖아요. 고용을 창출 못하고 있잖아요. 그렇죠? 이게, 이게 주식과 부동산 시장이 과열되다가 이천십팔 년도에 금리를 한 이 점 오 퍼센트까지 올리니까는 죽겠다고 아우성 치면, 친 거예요. 예? 금리를 한 이 점 오 퍼센트까지 올리니까는 더 체력이 약화된 거잖아요. 금융위기 전에는 한 오 점 이오 퍼센트까지 올린 다음에 터졌어. 근데 금융위기 이후에는 한 이 점 오 퍼센트까지 올리니까 벌써 죽겠다고 아우성 치니까 연준이 다시 후퇴한 거 아니에요. 그러다가 뭐가 터졌습니까? 새로운 체험형 위기가 발생했죠. 코로나 바, 바이러스형 팬데믹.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. 이게 지금, 지금의 현 상황입니다. 인플레이션 만들어내고 그거에 따라서 긴축으로 돌아서게 돼, 만들어놨고 그 결과로 자산시장과 실물시장에 충격이 일어나고 있고 인플레이션은 근데 상당 기간 지속할 가능성이 있고 왜? 돈 풀어서 생긴 게 아니거든. 예? 근데 인플레이션이 지속하다 보니까는 금리, 긴, 저기 금융을 옛날처럼 연준이, 연준이 이제 돈 풀어가지고 대응할 수가 없잖아요. 앞에서 Fed가 저기 저 얘기했듯이. 예? 그래서 제가 뭐라고 하는 겁니까? 이지머니 시대의 종언을 의미한다. 연준이 지난 사십 년 동안에 뭐 위기가 터질 때마다 위기가 터질 때마다 자기들이 뒷수습을 해왔던 것이 더 이상은 그러니까 할 수 없는 시대가 전개된 거야. 그건 바로 뭡니까요? 달러의 힘을 사용할 수 없는 시대가 도래한 거예요. 그렇잖아요. 달러의 힘을 사용할 수 없는 거잖아. 예? 달러의 힘을 사용한다는 얘기는 뭐예요? 달러를 막 공급해야 되는 거잖아요. 경제 어려울 때. 근데 그걸 할 수 없는 시대가 된 거잖아요.
왜 그렇습니까? 이 인플레이션이 새로운 처음형 인플레이션에서 그래. 지난 사십 년 동안에 인플레이션이 쫙 줄어들었다, 줄어들어 왔었잖아요. 이천십팔 년, 십구 년까지는요. 근데 이제는 인플레이션 이걸, 이게 과거하고는 다른 인플레이션이라 이거예요. 예? 이거 봐보세요. 제가 지난번에 피커티 지수를 한번, 피커티 계수로 한국을 계산해 준 적 있죠? 미국 같은 경우 보게 되면 천구백구십 년에 가계의 소득 대비 자산, 가계의 소득은 우리가 가처분 소득으로 기준하고 순자산 하면요, 구십 년대는 오 점 오, 다섯 배였었어. 근데 지난해는 칠 점 칠 배까지 증가했어요. 이게 특히 지난 이 년 동안에 팍 증가했잖아요. 지난 이 년 동안에. 이게 바로 뭐예요? 돈을 엄청 공급해가지고 자산 가격을 띄워놓은 거야. 주식 가격하고 부동산 가격을 미국 뛰어. 네? 띄워놓은 거야. 우리보다 덜하지만은. 칠 점 칠 배란 말이에요. 근데 우리 거 기억나세요, 여러분들? 우리는 얼마나 했었어요? 열 배가 넘었잖아요. 열 배가. 예? 열 배가 넘어요, 우리는요. 똑같은 지표로 계산해서 볼 때. 예? 그러니까 미국도 이렇게 불평등이, 자산 불평등이 심해지고 있는데, 우리보다는 그래도, 예? 그런 거예요.